어, 나로야?
내가
이국적이다.
우와, 멋있다.
보니까 이렇게
예전에 일본하고 우리하고 차이가
상 받아요. 그 학장님 앞에서. 그래서 네 명 초대할 수 있다 그래서
오, 멋있다.
저기 칼도 있어요.
못 따라와. 근데 공산국가니까 지금 끌고 가는 거지.
그러면 친구들 초대하는 거야?
언제 언제 봤냐?
시월 이십오일.
나 콧구멍이 아파.
사과 깎아준다고 했다가 거절당했어 형부한테.
그래서 빨리 알려달라. 누구 초대하고
뭐라고? 사과 깎아드릴까 했더니 심각한 표정 아니 아니에요. 그래서 칼도 있어요.
아, 지금 뭐가 문제야?
시어머니 오지 말라고.
뭐가 문제야? 마이너스 이십인데. <laughs> 마이너스 이십인데 뭐가 문제야?
모처럼 이렇게 같이 오시는
그래 형부 오시니까 너무 좋다. 맨날 형부 참석.
언니는 이렇게 하면 시원해야지 왜 아파.
맨날 안 온 게 아니잖아.
잊을만 하면 얼굴 한번 비춰주러 오셔요. 얼굴 까먹을만 하면
아니, 근데 우리 형부는 너무 귀여우시거든. 사진도 다 귀여우셔.
사진이 귀여워 이 자체가 귀여우신 상이야.
어. 얼굴 전체 어.
아니 어르신을 갖다가 니네 자꾸 그렇게 그렇게 말을 해야 되니?
아주 그냥 아주 그냥 가지고 놀아요.
아까도 내가 사진 찍어놓고 형부 왜 이렇게 귀여우신 거야.
막내 처제들이 그냥
저기, 저긴데.
아니 진짜로 형부는 웃는 얼굴이 너무 귀여우셔.
아니 그 동계 초등학교
매력이 있어.
또 옛날 이야기 나오는 거야?
저 주영이하고 경아가 나오고
코 올리고 있다고 진짜로
나 때는 말이야.
백 번을 더 들었어 아주 그냥.
아니 형부가 나 사 학년 때 오셨거든. 내가 사 학년 일반 때.
오 학년 사 학년.
아니 내가 사 학년 때.
그럼 내가 이 학년이면 코 흘림만 했구만 형부.
아니 나는 기억나. 내가 아니 학교로 오셨어.
뭐 하러 오셨대?
내가 사 학년 때였어.
초등학교 있었는데.
뭐 하러 오신 거야? 경자 언니한테 잘 보이려고 동생 챙기러 온 거야.
어, 그렇지.
편지 전해주라고?
아니 왜냐면 그때는 상당한 미모셨잖아.
아니 근데 내가 있잖아. 내가 작은 오빠인지 누군지 나한테 편지 붙이라고 편지를 주면 일주일
음.
아, 사진 나 증명사진 봤거든요.
가방에 들고 다니다가 어느 날 생각나면 붙였거든.
어.
근데 아무도 몰라.
그러니까 아 우리 형님이 승자구나. 내가 그랬어.
아니 누군가 나한테 말을 하지 않아.
보고 아 우리 형님이 승자구나.
어쩔 때는 한 달 내 가방 들고 다녔는지도 몰라.
엄청 왔겠어 집에 저기 보니까.
엄마도 그런 편지 왔어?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언니 음,
연애 편지 왔어?
그래서
안 왔지.
인기가 없었네.
일단 한번 물어보고.
어, 우리 나머지는 다 인기 없었어. 이 언니만 인기 있었어.
이쁘니까.
근데
사진 보고 알았다니까.
이쁘니까.
이쁘지. 그래서 내가 그랬잖아. 우리 언니는 미스코리아 나갈 정도의 얼굴이다. 내가 그렇게 생각했어. 그래가지고 내가 그랬거든. 할머니한테, 엄마한테. 엄마는 왜 언니만 이쁘게 나오고 나는 이렇게 못생기게 나왔어. 그랬더니 할머니가 옆에 있다가 너는 균이 있어. 그래서 <laughs> 그러면 균이 뭔지도 모르잖아.
모르잖아.
어리니까. 근데
아니 뭐 못생긴 애들한테는 균 있다고 말해.
귀엽다고 말하지.
어, 균이 있다고 그랬어.
어미 볼수록 균 있네. 그래.
아니, 장인어른이 군대를 가셨는데 저 옛날에 군대 가면은 옛날 이제 장인어른 시대 때는
이쁜 애들은 진짜 이쁘다고.
우리 오빠
다 결혼해서 가가지고 그 면회소 앞에 칸이 이렇게 쳐졌어요.
음.
이렇게 칸이. 그러면 이제 마누라 오면은 얼른 가서 거기서 이제 한 번씩 하는 거야 이제.
네, 네. 뭐라죠?
거기서 났는데
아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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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났어?
아, 거기서 이제 이- 저기 임신이 된 거예요.
언니 왜 이렇게 끝에까지 이렇게 잘랐어?
나 때도 거기에
땡 여기가 잘라야
아 거기 군대 가면 그게 있었어요?
예. 그 해군은 또 이제 바다에 나가면 두 달, 세 달 만에 들어오잖아. 그러면 이제
거기가 찔려?
가족들 면회 오면
그 우리는 쫄병들이니까 이제 저 거기 못 들어가지만은 이제 하사 고참들 얘네들은 이제 저기 애인들 오면은 먼 데서 보면 만원경을 보면 막 마누라 끌고 막 가더라고.
지금도 다 잘. 다 잘랐네. 근데 이렇게 잘라서
그래서 생겨서 거기서 생겨서 언니가 그러고만.
전쟁통에 나와. 뭐 전쟁통에
그게 아니에요.
이렇게 반드시
언니하고 나하고 네 살 차이야. 왜 네 살 차이겠어?
경장 경 그러면 큰 언니를 나놓고 아빠 군대 갔어?
나놓고 군대를 가서 사 년 만에 나를 난- 생긴 거지.
형부 만들라고 했는데 안 생겼구만.
아니요, 그거 딱 맞아 타임이.
뭐 사 년인 게 맞네. 제대할 때쯤 돼가지고.
그때는 군대 생활이 길었는 것 같구만.
그때는 당신하고 누나하고도 그 정도 되잖아.
그때는 삼 년이었지.
네 살 차이.
네 살 차이야.
아니 그러면 우리 이제 아까 저기 회비로 돌아와서 땡땡땡 오만 원, 삼만 원?
오만 원?
아, 오만 원, 삼만 원 하고.
언제부터요?
음,
이, 내년 일월부터 해.
그래. 예.
그냥 어, 지금 시월이냐?
다 가봤어요.
오삼으로 했어?
어.
그냥 통틀어.
아니 그냥 오만 원만 하든지.
통틀어 오만 원이 아니라 오만 원, 삼만, 삼만 원?
이게
어 이제 솔직히 말해.